김수현, 지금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한류의 정점에 서있던 그, 이제는 법정 싸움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김새론 유족을 무고 혐의로 고소하고 손해배상 백이십억 원 소송까지 제기했습니다. 심지어 유튜브 채널 가세연도 함께 고소했죠. 강경 대응의 포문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습니다. 김수현 씨 소유의 갤러리아포레 아파트 중 한 채를 팔십억 원에 매각했습니다. 시점은 위약금 칠십삼억 원 소송 직후, 일각에서는 급전 마련이냐는 의심이 나왔고 오십억 원의 시세 차익을 얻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건 단순한 자산 정리였을까요? 아니면 거대한 위약금을 피하기 위한 필사적인 선택이었을까요? 이번 스캔들로 인한 광고 이미지 타격은 예상보다 훨씬 컸습니다. 김수현의 몰락이라는 프레임까지 거론될 정도였죠. 심지어 팬덤까지 나서 그를 살리기 위한 은밀한 움직임을 보인다고 합니다. 대중의 시선은 엇갈립니다. 사건은 네버 엔딩, 진실 공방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심지어 사십억 회유설 같은 자극적 의혹까지 제기되며 논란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죠. 논란의 중심에 선 김수현, 그의 선택은 진심이었을까요? 아니면 혼란을 키운 또 다른 불씨였을까요? 이 뜨거운 논란, 과연 진실은 어디에 있을까요?